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백산 야인입니다. 자, 오늘 야인이 나와 있는 이곳은 어느 그 태백산 어느 산기슭 공원 근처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만은, 자, 오늘은 날씨도 별로 좋지도 않은 관계로 이렇게 흐리멍텅하게 이러고 있고요. 자, 점점 무르익어가는 가을 날씨. 자, 이곳에는 아마 단풍이 이렇게 들기 시작했어요. 자, 올해는 그 장마가 끝나니까 바로 가을에서 이렇게 바로, 자, 여름에 휴가라 해서 여러분들도 그 휴가를 제대로 즐겨보지를 못했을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만, 자, 저 역시도 뭐 그렇게 뭐 휴가라 하기보다도 즐겨보지 못한 그런 한 계절이 지나가는 것 같군요. 그래서 지금 자, 가을은 뭐 고독의 계절이라 그랬나요? 하여튼 어쨌든 간 좀 여름이 없이 지나간 이 계절이 정말 굉장히 아쉽기만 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도 이 가을을 맞아서 그 마음이 어떠실지. 자, 가을은 뭐 고독의 계절이라 그랬나요? 근데 참 아쉽습니다. 단 아쉬운 게 뭐냐? 즐거운 그 여름 연중에 그 1년에 그 한 번뿐인 연중 그 여름이 없었다는 그 자체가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리고 야인도 굉장히 그 아쉽게 생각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곳에는 지금 이렇게 나와 보니까 돌단풍, 줄단풍도 이렇게 울긋불긋 이렇게 단풍이 들어가고 있고, 외로 여기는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게 그 목련꽃 나무 같습니다. 목련꽃, 강원도에서는 이 목련꽃을 함박꽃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만, 이게 자, 보니까 지금 함박꽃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몽오리들이 이렇게 맺혀 있네요. 자, 이게 뭐 지금 이제 한번 피었기 때문에 뭐 이것도 두 번 또 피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몽우리들이 이렇게 아주 그 솜털이 보송보송 나서 아주 굉장히 이렇게 가지런히 이쁘게 잘 열렸습니다. 자, 이것은 지금 그 담벼락을 타고 이렇게 올라간 그것도 그 넝쿨 그 단풍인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것도 지금 요렇게 울긋불긋하게 지금 물이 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것도 함박꽃, 이게 함박꽃 나무가 분명히 이건 함박꽃 나무가 맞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야인이 이렇게 그 돌아보면서, 자, 이건 단풍이 들기 시작하는 걸 보니 굉장히 아쉬운데, 여기는 지금 그 저녁이면은 기온이 저녁만 되면 기온이 극강하합니다. 굉장히 그 밤에 기온이 떨어져요. 그래서 올해는 가만히 보니까 이게 단풍 구경을 이런 식으로 추워진다 그러면 올해는 그 단풍 구경을 별로 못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밤에는 이슬이 내리고 춥다 보니까 기온이 떨어지면 이 잎이 그냥 단풍이 이렇게 이쁘게 울긋불긋하게 노릇노릇 울긋불긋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단풍 잎조차 이렇게 그냥 다 말려버립니다. 이 말려서 똘똘 말려서 말라가지고 그냥 가랑잎으로 그냥 떨어져요. 자, 그러면 그 가을에 이 단풍 구경하기가 굉장히 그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올해는. 자, 지나간 그 한해 언제도 또 이렇게 그 단풍이 이렇게 그 좋지 않게 이렇게 해서 단풍 구경을 이렇게 많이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는 좀 기대를 했는데, 올해도 뭐 단풍에 대한 그 관념, 글쎄요, 두고 봐야, 날씨를 두고 봐야 알겠지만, 단풍에 대한 구경은 야인이 생각할 때는 별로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가을의 계절은 단풍의 계절인데 그 단풍이 최고가 아닙니까? 예? 이 관광객들도 전국에서 이 단풍을 보기 위해서 이 강원도로 굉장히 그 많이 몰리고 그런 시즌인데, 자, 단풍이 안 든다 그러면 이거 참 굉장히 볼거리가 없어지고 재미가 없어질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이제 날씨가 변변치가 못하니까 이렇게 피는 그 해바라기 꽃이 이렇게 다 그냥 말라 비틀어져 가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그 고양이 풀이라 그러나, 이거 뭐야, 네잎클로바 꽃이라 그러나, 네잎클로바 꽃들이 이렇게 아주 아름답게 이렇게 잘 피어 있네요.
자, 이 가을에 올 가을도 좀 풍성한 가을이 돼서 이렇게 그 좀 아름다운 가을을 좀 그 계절상 남겨주었으면 하는 그런 그 바람이, 이 아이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만, 과연 그 날씨가 이렇게 잘 그 계절을 잘 타고 단풍이 잘 들게 이렇게 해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만, 자, 올해는 물론 그 기나긴 장마 탓도 있고 또 그 연타로 올라온 그 태풍 문제도 있습니다. 여기는 그 이게 계절 단풍인데 이렇게 이파리가 날씨 밤에 그 기온 문제로 인해서 그런지 이파리가 이렇게 그냥 다 썩고 다 이렇게 그 단풍이 별로 좋지 않고 낙엽이 또올또올 다 이렇게 이렇게 다 뭉쳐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낙엽이 단풍이 제대로 들어보지 못하고 그냥 떨어집니다, 이거. 그래서 이건 뭐 단풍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 좀 아쉽습니다. 요것은 여기에 또 이 전나무, 전나무 열매가 이렇게 아주 발갛게, 이게 전나무입니다. 전나무 생사천이라고 하는 그 전나무인데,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열리는 것도 이 나무 종류가 전나무 그 종류가 굉장히 그 여러 가지로 많습니다. 많은데 이렇게 열매가 탐스럽게 이렇게 이쁘게 참 많이 열렸네요. 자, 굉장히 이쁘죠, 여러분? 보세요. 자, 좀 확대해서 찍어 보겠습니다. 이게 죽어 천년 살아 천년이라는 생사천이라는 그 이 태백산의 유명한 그 전나무 정목. 여기 정목이라고 하죠. 정목인데 이렇게 그 정목도 여러 가지 나무로 이렇게 분리되어 있습니다만은, 자, 이렇게 열매가 굉장히 이쁘게 아주 조명을 달아놓은 것처럼 굉장히 이쁘게 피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생사천 적목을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은, 앞에 보이는 요것은 지금 잣나무인데 올해는 잣이 달리질 않았네요. 잣이 좀 풍성하게 열려야 되는데 잣이 지금 열지를 않았습니다. 아쉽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점점 깊어만 가을로 치닫고 있는 이 가을의 풍경을, 자, 이렇게 오늘 한번 담아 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또 더 좋은 가을의 풍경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한번 또 아름다운 가을을 담아서 여러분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백산 야인이었습니다.